친구들 안녕! 아티공작소의 아티예요. 숑. 오늘 아티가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바로 슝 헬리오스 우주선. 와! 오늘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이 멋있는 헬리오스 우주선이에요. 이 우주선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자, 지금 잘 봐요. 슉. 이렇게 세웠을 때 약간 로켓 모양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원래 우주선이에요. 쭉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멋있는 로켓 모양의 헬리오스 우주선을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보려고요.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아티와 함께 같이 만들어 봐요. 우선 이 헬리오스 우주선은 잠깐 옆으로 이렇게 놔둘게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자, 색종이는 총 한 장이 필요해요. 자, 우선은 색종이를요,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사각형 반을 접고 펼치고, 자, 반대로도 이렇게 접고, 아이고, 펼쳐주세요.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이제 문접기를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펼쳐주고요. 다시 색종이 돌려서 반대로도 한 번 더 문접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잘 맞춰서 하나, 반대로 둘, 이렇게 문접기를 했어요. 그쵸? 잘 눌러주고 펼쳐주고. 자, 여기서 뭘 하면 될까요? 이번엔요, 이 작은 사각형 있죠? 이 작은 사각형 부분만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잘 맞춰서 반만 선을 잘 맞춰서, 자, 한번 반대 옆쪽도 둘, 다시 옆쪽도 셋. 자, 마지막으로 네. 자, 다 됐어요. 그쵸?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색종이를 돌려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주고요. 잘 눌러주고 펼치고 반대로도 한 번 더 접을게요. 슉, 짝, 짝, 꾹, 꾹 펼쳐주면 짜잔! 기본 선접기가 마무리가 됐어요, 친구들. 자, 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요, 이제 아까 우리 접었던 이 끝부분 있죠? 이 끝부분들만 한번 이렇게 다시 접어볼게요. 슉, 이렇게 끝부분들만 다시 이렇게. 아이고, 가만히 있어. <laughs> 자, 이렇게 한 번씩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아티처럼 접으면요, 이렇게 종이가 접어지면서 이렇게 뿔이 생겨요. 그런 희한하죠? 자, 반대쪽도 이렇게 하면 뿔이 생겨요. 이렇게. 그쵸? 자, 이렇게 뿔이 생깁니다. 자, 뿔이 생기면요, 이렇게 옆으로 한번, 위로 한번, 다 전부 다 옆으로 한번, 위로 한번 이렇게 만져주세요. 왜 그러냐면 그래야 뿔이 나중에 말을 잘 들어요. <laughs> 자, 이렇게 옆으로 위로, 옆으로 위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4개가 완성이 됐고요. 이 중에 한 군데를 정해서 머리를 만들게요. 자, 어디를 할까요, 친구들? 친구들이 좋아하는 쪽으로 한 군데 정하세요. 아티도 한 군데를 정해볼게요. 어디를 하지? 자, 아티는 이쪽으로 할게요. 자, 이쪽을 그대로 쇼로롱 내렸어요. 자, 내린 쪽이 이제 머리가 되는 거예요. 친구들, 머리가. 자, 이쪽이 머리가 됐고요. 자, 더욱더 머리임을 확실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자, 색종이를 이렇게 접을게요. 그러면 이쪽만 색깔이 다르죠? 자, 이렇게. 그리고 이 접은 쪽을 색종이를 벌려서 안으로 넣어버릴게요. 이렇게. 자, 완벽하게 머리임을 이제 누가 봐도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쪽도 그대로 눌러줄게요.
그렇지만 이쪽은 이렇게 네모나게 가만 놔둘 거예요. 자, 이렇게 가만 놔둘 거예요. 자, 그러면 앞과 뒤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친구들? 그리고 양쪽 날개, 양쪽 이쪽은요, 그냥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지금은 이쪽이고 어느 방향이어도 상관은 없어요. 크게. 자, 이렇게. 마지막에 어차피 만지면 되거든요. 자, 근데 그래도 위쪽으로 두는 게 편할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아티가 여기까지 하고 친구들 기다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 됐어요, 친구들? 자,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은요, 색종이 잠깐 옆으로 돌려서 이 양쪽에 날개 같은 부분을 이렇게 반을 접을게요. 반을 접고 반대쪽도 반을 접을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접었어요. 그쵸? 이렇게. 됐죠, 친구들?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색종이를 돌릴게요. 하나, 둘, 셋, 슉. 자, 돌렸어요. 자, 돌린 다음에 다시 한번 색종이를 반으로 이렇게 접을게요. 반대쪽도 한 번 더 접을게요. 자, 이렇게. 어디가 앞이게요? 이쪽이 앞이겠죠? 아까 우리가 이쪽 올렸으니까. 볼까요? 맞네요. <laughs> 별건 아닌데. <laughs> 자, 여기 이렇게 됐고요. 자, 근데 색종이를 잠깐만 뒤로 이렇게 올릴게요. 이 뒷부분을 작업을 할 거라서요. 잠깐 올렸어요, 색종이를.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친구들. 자, 이 부분을 잡고 지금 여기 옆부분 있죠? 이 부분을 잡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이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올라와 있는 부분. 이 부분까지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아티처럼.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이. 여기 지금 뒤쪽인 거예요. 자, 이렇게 아티처럼 하면 돼요. 그럼 이렇게 돼요. 됐죠, 친구들? 자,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아이스크림 접기를 또 해주세요. 하나, 이렇게 한번 해주고 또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지금 여기는 뒤쪽이에요.
이렇게 됐죠, 친구들? 그 다음에 살짝만 이렇게 들어주면 돼요. 원래는 이런 식으로. 하지만 아직은 놔둘게요. 놔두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색종이를 한번 돌려볼게요. 슉 돌렸어요. 다시 원위치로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결합만 남았어요, 친구들. 결합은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친구들. 아주 아주 간단해요. 그대로 뒷부분이 이렇게 올라오면서요. 올라오면서 그대로 머리에 쏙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면 어떻게? 뒤쪽을 꾹꾹꾹꾹꾹꾹 잘 눌러줘야겠죠. 아티처럼 잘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날개를 뾰족하게 세워주는 거예요. 자, 하나, 슉, 둘, 슉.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그럼 뭐가 필요해요? 맞아요. 친구들 불러야 되죠. 친구들 모여라. 그래, 그래. 자, 이렇게 있으면 헬리오스 우주선이 완성됐어요. 와! 친구들, 자, 오늘 이렇게 아티와 함께 이렇게 로켓 모양의 헬리오스 우주선을 만들어 봤어요. 친구들 어때요? 친구들 모양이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헬리오스 우주선 색깔을 다양하게 만들면 늘 만들 때마다 느끼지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쁜 것 같고 이 세 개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세 명이서 이렇게 모여서 하늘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너무 멋있죠? 자, 다시 누워라. <laughs> 자, 이렇게. 자, 오늘은 아티와 함께 친구들 이렇게 멋있는 헬리오스 우주선 같이 만들어 봤어요, 친구들. 아유, 잠깐만요. 자꾸 날아가고 싶어서 자꾸 애들이 일어나 봐요. 네. <laughs> 자, 헬리오스 우주선을 만들어 봤는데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친구들이 재밌게 만들었으면 좋겠고, 아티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고요. 아티는 다음에도 친구들과 또 재밌는 만들기 하러 다시 찾아올게요. 알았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예? 슝!